머리가 짧아가지고. 내 문화장? 공중으로? 보자 보자. 이렇게 그냥 모여서 이렇게.
그건
대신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유튜브 뭐
우리 너무 짧다. 아, 저희 네 남자 이야기 콘서트를 합니다. 아, 아까 리허설 했는데 일단 다들 뭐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예, 저희가 준비한 만큼 오늘 콘서트에서 나온다면은 저희 어떤 열정과 마음이 우리 클랑이 분들께 이제 닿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머리 너무 짧다. 네. 저희 콘서트 오늘 와주시는 분들 조심히 오시고요. 저희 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뭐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아직 메이크업을 안 해서.
그래도 귀여워. 아 뭐야, 아우, 유튜브란 애가 저렇게.
조형균 씨.
자, 자기 유튜브라고 생각하고 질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안녕.
지금은 바야흐로 공연 1시간 반 전 3시 30분, 가장 떨리고 긴장되는 시간이죠. 의상을 반만 입은 상태이고요. 분장을 마쳤고 이제 오늘 준비한 무대가 굉장히 많은데 이걸 과연 우리가 준비한 만큼이라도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그게 아니더라도 뭐 혹여 실수가 있더라도 뭐 우리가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팬분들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봐 주실 것을 믿습니다. 코로나를 뚫고 와주시는 모든 팬분들을 위해서 오늘 정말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내가 오늘만 노래하고 안 끝날 사람들처럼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좀 이따 봬요. 1시간 한 25분 뒤에 봬요. Love you, baby clown.
뭐 풀린다.
기절을 하고 이육이 커지려면 1RM의 80%, 뭐 한 8개에서 12개 사이로 들어올리는 운동을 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어느 하나로 치중하면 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Got it. 오늘 여기까지. 아이언리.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네. 내려갑니다. 좁히지? 좁히면 대퇴 사두가 털리죠.
털리죠.
이건 무조건 대퇴 사두를 위한 운동이에요. 하지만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보세요. 후, 힘들어. 아이언 리였습니다.
독일 그 마인츠 국립음대 오페라과 석사과정 휴학 중.
근데 되게 있어 보이는데?
되게 있어 보인다.
되게 있어 보이는데? 아, 유학파야.
<laughs> 유학파야. 있어 보입니다.
여기 이쪽, 한 이쪽? 살짝. 진정한 가수는 인이어를 보이잖아.
아, 네.
아니, 노래 끝나고 상의할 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이스 바리톤 김동현입니다. 10분 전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요. 많이 떨립니다. 많이 떨리고 또 12월에 한번 이렇게 미뤄졌던 공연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좀 멋있고 좀 더 준비된 공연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런 마음 때문에 더 떨리는 것 같고요. 떨리는 마음만큼 아주 그냥 열심히 불살라 볼 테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공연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해요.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확 추워졌던데 미세먼지도 많고 마스크 94로 잘 끼고 다니시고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연주가 짧은 것 같아.
갑시다. 밑으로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그냥 죽이자.
너무 떨려.
제 친한 친구 고양이가 죽었어.